창조주가 육신을 입고 내려왔다는 것은요, 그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초능력이나 텔레파시나 그런 것도 하늘 날고 그러는 걸 자랑하러 온 거 아니에요. 그 여러분들하고 똑같은 모습으로 온 거고, 물론 저 다음에 제가 사후에 올라가면 다른 분들이 창조주 할 때도 그것은 마찬가지입니다. 어차피 우리는 그 창조주 의식 안에 전부 있는 거고요. 어, 육신으로 내려온 이제 창조주도 그 의식 안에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작은 이제 그런 의식으로 육신으로 내려왔다고 보시면 되죠. 그죠? 왜 이렇게 내려왔냐 그러면 그 여러분들처럼 평범하게 살면서 진짜 인간으로 내려온 게 어떤 모습인가, 어떤 심정인가, 그런 것을 알고자 내려온 것이 그 여러분들한테 뭐 능력을 자랑하러 온 거 아니에요. 그래서 육신으로 오게 되면 보통 사람들처럼 실수하고, 우리나라 한국인들 아이큐가 백육이잖아요. 창조주는 육신으로 오게 되면 백이에요. 그죠? 그래서 실수도 많이 하고 모르는 것도 많은데, 문제는 뭐냐 그러면 어차피 지구를 천국으로 만들어 줘야 되잖아요. 어, 개인적인 일은 창조주도 실수해요. 육신을 입으면. 다음 창조주가 당신이라면 당신도 마찬가지고, 또 그래서 근데 문제는 뭐냐 그러면 하늘 일은 실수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죠? 그것만 알고 있으면 돼요. 그냥 개인적인 인간의 일은 실수투성이지만 하늘 일, 이제 큰 일을 하는 데에서는 실수하지 않는다. 이게 하늘의 방침이고 또 창조주의 원취지입니다. 이것만 이해하시면 여러분들은 이제 육신을 입은 창조주가 어떤 모습인가 그것을 이해한 것이고요. 다음에 원래 육신 입으면 그 생명체이기 때문에 죽어야죠. 그죠? 혼자만 살고 있으면 그 친구들하고 그 어떻게 저기 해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다음 환생하시는 분이 창조주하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어, 지상 이제 칠조 년 있죠. 어떻게 돌아간다는 것은 이제 다 파악하신 겁니다. 예, 이상입니다.